안녕하세요. 간지스윙 Lim Pro입니다. 오늘은 저희 클럽에서 연습하시고 계시는 우리 회원님 한 분을 모시고, 그리고 그, 그분을 레슨하면서 그다음 지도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어, 한번 나와주시겠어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테크윙의 김희태 수석이라고 합니다.
아, 우리 김희태 회원님께서 드라이버를 어, 저희 댓글에 올리셨어요. 슬라이스가 많이 나셔서 힘 빼고 슬라이스를 나지 않고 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오늘 집중적으로 레슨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어떤 게 가장 좀 잘 안 되시나요?
제가 드라이버를 잡으면 그 야구 치는 것처럼 휘둘러 가지고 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많이 가더라고요.
아, 그리고 오늘 그런 점을 한번 간단하게 레슨을 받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그 이유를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방금 보신 것처럼 슬라이스가 많이 나셨는데요. 아, 요거를 어, 슬라이스를 잡는 드릴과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님은 자, 어드레스 한번 해보시고요. 허리를 조금 펴시고, 펴시고, 백스윙 top을 만들어 보시고, 스톱! 다시 여기서 살짝 들으세요. 그렇죠. 다시 한번 준비. 어드레스에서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다시 여기죠. 그렇죠. 다시 살짝만 꺾으시고, 그렇죠. 이런 느낌으로 여기서 그대로 그대로 스톱. 그렇죠. 다시 하나, 둘, 스톱. 자, 요때 요 각이 이렇게 십 도 정도 클럽 페이스가 닫아지면서 내려와야 됩니다. 백스윙 top, 다시 둘, 스톱.
하나, 둘, 그렇죠. 너무 몸을 너무 뒤로, 너무 뒤로 젖혀주세요. 그렇지. 아니, 앞으로 서요. 이렇게 서야 되는데 너무 뒤로, 중심이 뒤로, 너무 뒤에 중심이 들어갔어요. 앞꿈치에, 왼발 앞꿈치에 있어요. 손은 상체를 조금 더 세워서. 그렇지. 가까이 해서 세워. 더, 좀 더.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하나, 둘. 나이스. 가운데로 가는 게 보이시죠? 다시 상체를 더 세우시고 너무 너무 숙이지 마시고 좀 펴세요. 그렇죠? 다시 어드레스. 다시 이렇게 서 일어서요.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시작. 하나, 둘. 그렇죠. 좀 더 치고 더 자연스럽게 돌아야 돼요. 스톱. 어드레스가 다시 이렇게 서요. 이렇게 이렇게 돼요. 이쪽이 또 튀어나왔어요. 그렇죠. 이렇게 잡으시고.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시작. 하나, 둘. 그렇죠. 공이 왼쪽으로 이제 조금씩 오른쪽에 있던 공이 왼쪽으로 공이 가면서 이쁘게 드로우가 나올 거예요. 다시 어깨를 이렇게. 지금 많이 어깨가 이렇게 닫혀 있어서 아마 등이 보일 정도로 어깨가 열려 있는데요. 요렇게 어깨를 이쪽 어깨가 이쪽 어깨 화면에서 봤을 때 이쪽 어깨가 보일 정도로 약간 오발 정도로 어깨를 이렇게 닫아놓고 치셔야 됩니다. 시작. 하나, 둘. 그렇죠. 다시 준비. 어깨를 닫아주고 상체 조금 서, 서시고, 그렇죠. 하나, 둘. 그렇죠. 오, 거리 오늘 오잘공 나왔습니다. 네. 하나만 더 쳐보겠습니다. 그렇죠. 준비. 시작. 하나, 둘. 그렇죠.
자, 오늘 금방 드라이버 치셨는데요. 오늘 드라이버 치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laughs> 마음에 드는데요.
네, 오늘 우측으로 날아가는 공이 그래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어, 궤적이 똑바로 가거나 아니면 조금씩 이쁜 드로우가 나는데요. 앞으로도 좋은 연습 하시고요. 또 다음 어, 레슨 어떻습니까?
어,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네, 아까 전에 레슨 받기 전에는 공이 오른쪽으로 많이 궤적이 휘어 있었는데 지금 레슨 한 몇 분 받았죠?
오 분? 삼 분?
네, 오 분, 삼 분? 네, 오 분, 삼 분 받았는데 공이 오른쪽 궤적에서 왼쪽으로 가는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었을 겁니다. 아까 금방 제가 레슨 오늘 한 내용 중에 기억나는 레슨 생각나는 게 있습니까?
처음에 어드레스 자세랑 그다음에 top 자세랑 지면이랑 수평되는 부분,
네네. 네. 네. 그거 한 번만 보여줄 수 있겠습니까?
어깨가 앞으로 약간 나와야 되고
그렇죠. 네.
올라갔을 때 요 팔 위치, 그다음에 이렇게 내려왔을 때 요 지면이랑 수평되는 요 위치, 그다음에 몸으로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거.
네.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네네. 이게 저번 시간에 어, 영상에 찍었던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드라이버가 이제 슬라이스 나지 않고 똑바로 내지는 약간의 이쁜 드로우가 걸릴 겁니다. 네, 이렇게 계속 연습하시고 또 즐거운 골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간지나는 스윙을 만드는 그날까지 간지스윙 Lim Pro였습니다.